여러분 안녕하세요. 491회 시험 잘 보고 오셨을까요? 자, 오늘은 제가 빠르게 문법 키워드, 그 다음에 번호 요걸 언급드리고 어떤 식으로 문제가 출제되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후기 총평은 없는 날이에요. 11일에는 진행을 하는데 내일은 총평이 없어가지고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게 있다라고 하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문법 난이도 가보도록 할게요. 문법 같은 경우에는 이전 회차랑 조금 비슷한 편이었어요. 그런데 이전 회차보다는 살짝 0.5% 정도는 까다로운 편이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시제 부분에서 일단 제가 봤을 때는 너무 뚜렷한 포인트지만 일단 여러분들께서는 나는 영포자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특별히 단서가 안 보여. 그래서 주변 시제를 파악해야 되는 문제들도 존재했고요. 그렇다 보니까 시제 부분을 내가 연습을 조금 잘했다. 그리고 시원스쿨랩 문제를 많이 풀어보신 분은 아마 어렵지 않게 풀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청취 가볼게요. 청취는 소재가 저번보다는 쉬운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보니까 선택지도 저번보다는 조금 짧게 짧게 짤막하게 구성이 된 편인데 약간 훅 지나가는 그런 파트가 있었을 수 있어요. 내용은 어렵지 않은데 그래서 내용 면에서는 쉬운 편이었으나 청취는 항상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게 바로 청취 파트죠. 자, 그 다음 독해로 가볼게요. 독해는 어휘 부분이 이전보다는 조금 수월한 편. 왜냐하면 아는 어휘들이 정말 더 많이 나왔을 거고요. 너무나 뻔한 패턴들이 많이 등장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 같은 경우에는 파트별로 난이도가 다 달라요. 그런데 파트 1에서 조금 나 조금 어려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바로 이전 회차에 등장했던 심리학자가 이번에 이제 등장하긴 했거든요. 당연히 영감을 불러일으킨 사람으로서 등장을 했는데 어쨌든 심리 관련된 용어 그리고 이런 전문 용어들이 좀 많이 등장했기 때문에 파트 1을 좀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소거법이나 아니면 질문의 의도대로 풀어가셨다면 뭐 한두 문제 빼고는 다 수월하게 풀 수 있는 난이도였다라고 보고요. 파트 2, 파트 3 다 소재가 좀 친숙한 편이었어요. 고양이 관련된 키워드도 나왔죠. 고양이가 박스 안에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파트 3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떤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두 글자였는데 영화 산업에서 스파게티, 그죠? 스파게티 westerns에 관련된 키워드였다라고 보시면 되고 파트 4는 귀하의 회사에게 뭐 cater 요청을 합니다라는 그런 뉘앙스의 문제로서 일단 전반적으로 파트별로 상이하였으나 어쨌든 난이도는 저번보다는 괜찮았다라고 봐요. 그럼에도 여러분들 어려우셨을 건데 그 이유는 질문도 질문이지만 이제 독해하실 때 정확한 해석이 힘들거나 아니면 문장이 길 때 힘들어서 그러실 거거든요.
자, 어쨌든 우리 문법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정답 키워드 1에서부터 12, 18에서 26까지 제가 이렇게 번호까지 외워오느라 죽는 줄 알았어요. 빠르게 풀고 이제 남은 시간에 뭔가 마인드 map을 해서 외웠는데 이 자료는 제가 해당 링크를 첨부할 테니까요. 그 링크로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제부터 해서 단서들 한번 보고 갈게요. 현재 진행 같은 경우에는 시제 일치를 해야 되는 유형이었고요. and를 기점으로 앞에 뒤에 현재 시제 일치. 과거 미래 저번 회차랑 동일하게 when이 둘 다 등장했고요. 과거 동사면 과거 진행 was writing. 그 다음에 이제 현재 동사라면 will be ing가 정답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현재 완료 진행 같은 경우에는 since he was young 이라고 하고 주변에는 현재 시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완진이 정답이었고 과완진은 저번 회차랑 똑같죠. before 주어 과거 동사 for 숫자 기간. 미래 완료 진행의 단서가 아무래도 여러분들 오늘 현재 진행이랑 미래 완료 진행 단서 찾는 게 조금 색다르네 라고 느끼셨을 텐데 뭐 이를테면 next year 이라는 키워드가 이 전 문장에서 마침표를 찍고 등장하고요. 그 다음 by then 이라고 해서 이 then이라고 하는 게 항상 무조건 과거 시점이라고 생각 과거 시점이다라고 생각하고 푸시면 안 돼요. 이 시점이라고 하는 게 그때를 의미하는 거라서 앞에 있는 단서가 과거라면 과거 시점까지, 미래라면 미래 시점까지기 때문에 next year까지 쯤에 for 숫자 기간 이런 식으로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will have been ing가 정답이 되고요. 자, 준동사는요, 여러분. 1번 문제가 too blank to. 지금 요즘 하반기에 올해 하반기죠. too to 용법이 많이 등장했어요. 해석적으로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too to 용법 잊어버리시면 안 되고요. 부사의 목적 이전 회차에서 등장했고 제가 이미 언급했잖아요. 그쵸? to 부정사 부사의 목적이 한번 등장하면 이어서 쭉쭉 나오는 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decide to 부정사가 이제 to 부정사 3개가 등장했습니다. 동명사는 recommend, involve, dread 이렇게 포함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should 생략 두 개는 advise, suggest 저번에 나온 거랑 너무 동일하게 출제가 되었고 suggest가 먼저 등장하고 advise가 이후에 나왔습니다. 가정법은요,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 세고요. might have pp가 아니라 그냥 과거 완료 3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would have pp 이런 형태가 등장했고 도치가 초반부에 한 문제가 출제되었던 게 이제 특이한 점이었습니다. 특이하지 않죠. 왜냐하면 최근 들어서는 도치가 없는 문항이 거의 없었잖아요. 회차별로요. 자, 그 다음 가정법 과거 3개 예쁘게 3, 3으로 구성이 되었죠. 자, 이제 관계사 두 개가 등장했는데 Which 컴마 있음, that 컴마 없음. 이거는 1에서부터 제가 26번까지 키워드를 예쁘게 정리를 해놓은 걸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동사는 could, will. 저 이번에 너무 놀랐어요. 제가 유튜브에 올린 조동사 4개짜리 문제에 있는 could의 유형이랑 너무 똑같아요. 이제 지구 온난화가 진행됨에 따라 뭔가 기후가 변화하였고 그래서 이런 현상은 could lead to 뭐뭐에 영향을 줄 것이냐면 앞으로의 강우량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해서 미래에 대한 불확실한 것을 예측할 때 미래에 대한 예측에서 could가 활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 자료를 꼼꼼히 보신 분들은 이 문제 무조건 풀어주셨을 거라 생각하고요. 자, 저번 회차랑 동일하게 will이 정답이 됐는데요. Next year, next month라 그랬나요? 보너스 받는다. 보너스를 받는다고 확실한 상황을 언급을 했고 그리고 나서 next month였나 next week였나 얼마 정도 받게 돼 라고 정확한 확실한 단서, 미래의 단서를 줬기 때문에 will이 정답이 되어야 했습니다. 자, 이제 연결사 두 개인데요. 첫 번째 접속 부사 유형은 일단은 그 K라고 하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드라이브를 할 때, 운전할 때 말이죠. Direction 잘 못 봐요. 방향을 잘 못 봅니다. 자, 이렇게 1번 문장입니다. 그리고 빈칸이 있고 두 번째는 그래도 let him do, let him drive. 운전하게 한대요. 자, 못해요. 잘 못해요. 그런데 하게 한다. XO로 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당연히 nevertheless가 정답이 되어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뒤에는 조건을 줘요. 그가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는 한 일단 드라이브 하게 해줘. 이런 식의 패턴이었습니다. Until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 이거가 아마 가장 좀 난이도가 있거나 해석적으로 어려우셨을 수 있는데 순서는 이러합니다. A 회사는 small business만 대상으로 했었어요. 자, 요것만 대상으로 디자인했어요. 디자인. 이게 첫 번째 문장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런데 우리는 중요한 게 첫 번째 문장 연결성을 어느 정도는 필요하겠지만 문장 구조가 부사절 접속사의 구조였어요. 그러면 이 자리가 빈칸이었기 때문에 1번 문장과 2번 문장의 연결성을 봐야 되잖아요. 그리고 지금 요 문장 구조를 보니까 과거 그리고 had pp, 여기가 과거였고 여기가 had pp였어요. 이런 경우는 시제적인 그런 부분이 매칭이 될 수 있다는 것까지 인지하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뒷번 이제 첫 번째 문장이라고 하는 접속사를 포함한 뒤에 있던 문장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제 더 큰 large large 기업이 있어요. large company, 큰 회사. 그럼 small 회사였는데 큰 회사가 contact했대요. contact해서 자기 웹사이트 좀 어떻게 해달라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contact을 하고 reach라는 단어가 나왔던 것 같은데요. reached out and 요청하다, asked 이런 식의 뉘앙스였던 것 같아요. 무언가를 해달라고 요청을 한 상황이 등장하고요. 큰 회사가 요청해서 수정해달라고 했다. 그리고 이 앞은 뭐냐면 A 회사는 큰 일 맡아본 적이 없어. 자, 큰 일 해본 적이 없어. 자, 그럼 우리는 부사절 접속사에서 인과관계가 너무 헷갈릴 때도 뭐 하기로 했어요? 뒤에 접속사가 포함된 문장에서 이 방향으로 연결하기로 했죠. 큰 회사가 연락을 취해서 이거를 요청할 때까지는 일단은 큰 회사의 업무를 아니면 엄청 large 프로젝트를 맡아본 적이 없어. 해본 적이 없다. had not pp의 형태가 등장했었습니다. 나머지 키워드들 중에 if나 뭐 unless, because 등이 있는데 because가 연결이 안 되는 이유도 넣어볼까요? 큰 회사가 연락했기 때문에 엄청 large 프로젝트를 규모가 큰 프로젝트를 하지 못했다. 큰 회사가 연락했기 때문에 못했다. 어색하죠? unless도 넣어볼게요. if 만약에 큰 회사가 연락하지 못했다면 작은 프로젝트를 하지 못했다. 연락하지 않았다면 큰 프로젝트를 하지 않았다. 여기 not이 있었으니까요. 이렇게 가야 되겠죠. if라면 큰 회사가 연락을 했다면, 연락을 한다면 작은 업무들 위주로 했다. 뭐 큰 업무를 맡지 못했다. 이것도 약간 인과관계가 조금 어색해요. 큰 회사가, 대기업이 연락할 때까지는 뭐뭐 해왔다. 작은 업무만 맡아왔었어. 이런 식의 뉘앙스가 반영되는 게 가장 적절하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until을 선택을 했습니다. 사실 너무 빨리 풀긴 했지만 인과관계가 저는 뚜렷하다고 생각을 했고, 자, 그래서 과거 동사 had pp가 나왔을 때는 이거 약간 시간적으로 보겠구나라는 생각도 했어요. 그래서 빈칸이 어디에 위치해 있으면 이게 부사절 접속사인지 아니면 뭐 등위 접속사인지에 따라서 해석의 순서도 다르니까 이 부분들이 되게 중요하게 다뤄진 게 연결사입니다. 자, 이렇게 491회 총평을 마무리를 하겠는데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문법으로 마무리를 해야 돼요. 제가 업무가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네, 12월까지는 너무 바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번 회차는 문법 키워드만 빠르게 정확하게 전달을 드리고 혹시라도 질문이 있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